시시하군. 어느 정도의 힘일까 궁금했지만 결국 이 정도인가. 길게 얘기할 것도 없었다.
나트.
빈틈이 없군요.
이래선 슈퍼 드래곤 슬레이어도 소용이 없어요.
조금의 빈틈만 있다면.
그 빈틈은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 미소녀 안드로이드 아네모네가.
아네모네 씨!
포격 개시.
있던 눈속임으로!
진짜는 이거다!
꺼져라!
괜찮으십니까?
성공했다.
이건 뭐지? 이딴 작은 단검으로 뭘 어쩌겠다는...
먹히는 모양이군.
다행입니다. 이제 남은 건
뭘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냐?
그 상처...
아, 한 방에 이 꼴이다. 괜히 이계의 왕이라 불리는 녀석은 아닌 모양이군.
치명상이군요.
치료할게요.
아니, 이건 안 돼. 못 고친다.
안 돼! 나트! 나트!
시간을 돌리겠습니다. 돌려서 다시 처음부터!
하지 마라!
돌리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했다! 다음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드래곤 슬레이어가 만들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아네모네가 깨어나지 않을지도 몰라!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다. 저 녀석에게 칼을 꽂아 넣을 수 있었던 건 기적이야! 다음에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나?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할 수 있을 겁니다!
웃기지 마라! 그런 일이 무한히 가능할 리가 없다.
지금을 살아라. 지금 최선을 다해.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 너희도 알고 있겠지? 가라. 뒷일은 맡기마. 난 조금만 쉬겠다.
알겠습니다.
이 단검, 보통의 것이 아니군. 그라덴의 힘이 빠져나간다. 드래곤 슬레이어인가?
왕께 무슨 일?
자일로! 성공한 모양이에요!
시작하겠다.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이계의 왕은 그라덴의 영혼을 흡수해 이곳에 강림했다. 드래곤 슬레이어는 용을 죽이는 무기. 그걸 찔러 넣어 이계의 왕이 흡수한 그라덴의 영혼을 빼냈다. 그딴 짓을 한다고 해서 왕께서 쓰러지진 않습니다. 안다. 잘 알지. 하지만 이걸 알아야 할 거다. 내가 누구인지. 나는 사령술사 자일로다. 설마... 흩어진 그라덴의 영혼을 아주 잠시 붙잡아 현신시킨다. 최초의 지혜가 가진 힘을, 우리들의 신이 가진 힘을 직접 느껴보도록 해라.
뭔데? 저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건데?
몰라.
가서 좀 보고 와.
이 앞에 녀석들부터 정리하고.
그런데 너 잘 싸우네. 괴물이랑 많이 싸워봤나 봐?
괴물이라고 해도 형태는 사람이니까. 사람 형태인 것은 목을 자르면 죽어. 그러니 쉬워.
아, 예.
두 분 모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혼자라면 못 막아냈을 거예요.
뭐, 저쪽에 전력을 쏟아부어서 다행이지. 서로서로 말이야.
착각하지 마. 난 너희를 도와주는 게 아니야. 나트가 부탁했기 때문이야. 너도 들었지? 벨벳 씨가 도와주면 든든할 거라고. 사랑한다고.
아니, 뒤에 말은 못 들었는데. 뭐 어쨌든 어서 끝내고 도와주러 가자고. 그 녀석 괜찮겠지?
그라덴의 힘이 사라졌다. 그리고 이건 데몬 게이트. 데몬 게이트. 무사한가?
왕이시여!
어디 있나? 내가 가겠다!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2원정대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실패 안 할 거야.
마나가 모여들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셔서 알겠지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빛의 조각이 없는데 정화의 파장을 만들 수 있어?
있습니다. 이번에 촉매는 최초의 성녀의 영혼과 절반의 진리입니다.
그럼...
네, 릴리에타의 영혼과 진리는 사라지죠.
알겠어요. 해주세요.
응, 하자.
앞으로 5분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이계의 왕이 우릴 기다려줄지 모르겠군요. 하지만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기다려주는 법이죠. 매너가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럼요. 법칙 같은 거니까.
니놈들, 뭘 할 생각이냐?
문을 닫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놔두진 않을! 뭐냐?
글쎄, 뭘까? 내가 말했지. 이미 모가지를 따버릴 거라고.
견린을 그렇게 박아넣었는데도 이성을 유지하는 건가?
그렇지. 짧은 시간 동안 연기한다고 힘들었다고.
대단하군.
그렇지. 대단하지?
상대는 나중에 해주겠다. 지금은 비켜라.
아, 싫어. 지금 이렇게 해야 널 더 엿먹일 수 있을 것 같거든. 저 자식들 좋은 일을 해주는 건 마음에 안 들지만 말이야.
꺼져라!
아, 싫다고! 아, 아쉽네. 조금만 더 했으면 딸 수 있었는데, 모가지. 야, 머령, 봤냐? 너랑 다른 거.
시간을 쓰게 만들다니.
끝났습니다. 시작해주세요.
그렇게 두진 않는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유감이군요.
성녀님, 이제 편히 쉬세요.
백설, 미안해요.
그랑버스 대륙에 존재하는 모든 문의 소멸 확인. 성공했습니다. 문을 통해서 지원군이 오는 일은 이제 없습니다. 이계의 왕이 회복될 일도 없습니다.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쉽지만 저는 이만 다시 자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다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만나겠죠.
감사합니다, 아네모네 씨.
세계를 부탁합니다. 제2원정대 여러분.
이제 당신에게 퇴로는 없습니다.
승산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당신은 전승의 힘을 그대로 받아냈습니다. 정화의 파장보다 더 짙은 농도라 최악의 상성이죠. 흡수했던 그라덴의 힘은 드래곤 슬레이어에 의해 사라졌습니다. 그랑버스의 공기는 당신에게는 독, 이계의 문을 통해 힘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힘을 온전하고 있죠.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니까짓 게 날 이길 수는 없다!
저의 이 건틀렛에 봉인된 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레이필즈는 시간을 돌렸을 때 그녀의 시간도 되돌아가죠. 하지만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시간을 되돌려도 저의 시간은 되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을 되풀이하면 나이를 먹는다는 말이죠. 이 건틀렛은 레이필즈가 만들어준 시간 봉인구입니다. 시간을 돌렸을 때 제가 몸담았던 시간이 이곳으로 봉인됩니다. 즉, 저는 나이를 먹지 않은 상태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뭐 어쨌다는 거냐?
이 건틀렛에는 제가 지금까지 되돌린 시간이 봉인되어 있습니다. 이걸 꺼냈으면 큰 힘을 얻지만 꺼내 쓴 시간만큼 저는 나이를 먹죠. 지금 이 건틀렛에 봉인되어 있는 시간은 총 799년, 800년이 한계인 만큼 아슬아슬했죠. 이걸 한 번에 개방한다면 지금의 당신과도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물론 문제는 있습니다. 이걸 다 꺼냈으면 저는 시간축 밖으로 사라질 것이고 다시는 시간을 돌릴 수 없게 되겠죠. 즉, 마지막 수라는 겁니다. 그러니 질 수는 없습니다.